야, 여기는 영월의 마지막 화전민이 살고 있는 삼선암입니다. 삼선암. 실문 와 와자 와 삼선암. 야, 유유히 동강이 흐르는 영월의 마지막 화전민이 살고 있는데 지금 안에 계시는 것 같아, 내 생각에. 일단 강아지가 우리를 반겨주고, 다구 새끼 나와라. 야, 멋있는 장면이다 진짜. 완전 이 화전민 맞아. 이렇게 지금 사셨어요. 이렇게 했는 데서, 아, 닭이 없어. 닭이 다 잡아먹었어. 저 닭장입니다, 저기. 요것도 닭장. 자, 저 강변이 저 유유히 흐르고, 자, 여기는 진짜 맨날 나라의 혜택을 조금씩 주었으나 이제는 그나마 혜택을 받을 수 없는 우리 참, 예, 떠나지 못한 이 화전민의 이 마지막 여생을 어떻게 지내나 하고 찾아왔습니다. 아, 사적으로는 이 집 아들이 있는데, 아들이. 근데 뭐 옛날에 이렇게 비로도 있고 사람이 들락거리는 창고기도 하고, 야, 진짜 오리지널 영월 삼선암. 아, 저렇게 해놨구나, 저렇게. 오리지널 화전민 집입니다. 아직도 이 집 화전 좀 봐요. 저거 봐, 저. 야, 저 나무도 저렇게 오리지널 화전민 집입니다. 오리지널. 아, 지게가요, 두 개씩이나 있고 사다리, 걸금대. 아, 요렇게 지금 저기 정낭입니다. 정낭. 화장실에 아, 이런데 어떻게 사람이 돌 무덤이다. 돌 무덤 완전 이제 장군총입니다. 저런 데서 어떻게 이렇게 사람이 살았을까 하고, 앞에 배경 좀 봐요. 배경이 아닌 비경인데, 비경. 아, 딱 한 집이 사는데 여기, 응? 해발은 한 800고지, 한 800고지 이렇게 되는데, 야, 한번 가보자. 이 집은 누가 사나? 계세요? 아, 이렇게 이불은 있고 사람은 잘 수 있도록. 야, 방을 불을 뗐다. 어? 불냄새, 내 냄새가 나, 내 냄새. 불냄새, 내 냄새. 와, 와, 볼통도 하네, 볼통. 와, 아, 여기 복키다, 불 쬐는 데다. 아, 이렇게 불도 떼고, 난구도 이래 있고, 야, 역시 우리 화전민은 불하, 전 밭전자, 민. 아, 불을 놓아가지고 밭을 일궈서 이 배경 좀 봐요. 하늘 아래 첫 동네입니다. 이렇게 정상에 사람이 살아요. 한 집이. 진짜 어르신이 계시는가? 일단은 와, 저는 개가 뭐 쥐를 자먹나 아주 그 꺼지지인데 닭은 한 마리도 없어. 닭이. 야, 자, 저희 유튜브는 낱낱이 구석구석 오지 마을을 현장 답사를 해서 이렇게 시청자님들께 알려주는 채널입니다. 채널인데 여기는 진짜 사람이 올 수가 없어요. 올 수가 없는데 오늘은 마음 먹고 여기를 와서, 아, 이 수도가 뭐 어디서 물이, 아, 이건 고기나? 고기 있나 여기? 아, 빈통이 고기 잡아다가 이래놓고, 이거 칼 좀 봐, 칼. 야, 장군 내 집이 이래서 그런가. 칼. 자, 여긴 또 뭐요? 와, 이런 데가 다 세상에 사람이 다 있나? 이건 또 뭐요? 어? 와. 어르신이 계시나? 어르신이 계시나? 이 칼 좀 봐, 이 칼. 야, 이거 머리 잘 썼네. 닭 잡고, 소 잡고, 개 잡을 적에 탁 해가지고 스티로폰에다 칼을 이렇게 꽂아 놓습니다. 아유, 야, <laughs> 완전 미로다, 미로. 아, 완전 미로. 이건 맷돌이고, 여긴 또 있다, 있다. 어르신 신발이 있어. 어르신 신발이 있고, 아, 고기 구워 먹었다, 여기. 불이 있어, 불이. 따뜻해. 따뜻해. 아, 요래가지고 고기를 구워 먹고, 어르신 신발이 있다. 여기는 불이 없고. 일로 와, 일로 와. 야, 여기 생긴 큰 가마솥이요. 하, 이런데 사람이 이렇게 산다니. 자. 희한한 동네가 여기가. 동강이 유유히 물소리 나죠, 그죠? 물소리 들리죠? 저 비경 좀 봐요. 동강이 유유히 흐른 역에. 와. 어르신이 있어.